이게 바로 전문 보디빌딩 코치가 알려주는 숄더 프레스 제대로 하는 방법이라고. 강력한 어깨뽕을 키우기 위한 최고의 운동 중 하나가 바로 덤벨 숄더 프레스인데요. 정말 좋은 운동이지만 덤벨을 올리는 과정에서 부상을 입을 수도 있어서 전문 웨이트 트레이닝 코치 데이비스 딜리의 덤벨 숄더 프레스 셋업 노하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숄더 프레스는 전면 어깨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팔이 구십 도보다 아래로 내려가면 상부 가슴도 개입이 된다고 합니다. 프레스 동작의 중간 부분에서는 삼두근의 역할이 크고 상단에서는 전면 삼각근이 더 많이 쓰인다고 하는데요. 전면 어깨에만 집중하고 싶다면 팔이 구십 도가 되는 지점까지만 내려서 상단부 동작에 더 집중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벤치 각도는 수직으로 설정할 수도 있지만 약간의 기울기가 있어야 어깨에 더 편하기 때문에 최고 각도에서 한두 칸 낮춰서 진행하고요. 덤벨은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시작하는데 이때 골반 쪽이 아니라 무릎 쪽에 가까이 두는 것이 반동을 사용하여 올리기 더 용이하다고 합니다. 어깨뼈를 아래로 내리고 손목과 팔꿈치가 수직이 되도록 유지하는데 팔을 완전히 옆으로 벌리면 회전근개가 다칠 위험이 있으므로 각도를 좁혀서 몸 가까이 두도록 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코어를 조이면서 덤벨을 올리며 최상단에서 손목이 어깨 바로 위에 위치하도록 동작을 유지합니다.